사장님 실패하면은 사장님은 바로 퇴근.
아, 오케이. 난 진짜 퇴근한다.
네, 사장님만 퇴근.
난, 나는 불화 없어. 나는 빠꾸 없다. 성공하면 뭐지?
저희 바로 퇴근하겠습니다.
좋아요?
구독 부탁드립니다. 에라이 새끼.
내가 해봤어 다.
저 근데 저번에 십이 분 컷은 했어.
아, 근데 십이 분 컷이 십 분 컷 아니잖아.
이 분만 단축을 시키면 부품 다 까, 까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약 팔지 말고 그냥 해. 아니야.
부품 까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.
까는데 한 삼 분 오 분 걸려요.
네. 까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
오케이, 그러면 부품은 까서.
하고 여기다 올려놓고
야, 너무 까는 거 아니야 다?
부품을 잘 이렇게 해주고.
야, 그렇게 하면 난 오 분이면 하지.
<laughs>
여기 까놓고 하면 오 분이면 한다고. 오 분이면 하지.
만약에 사장님 오 분 컷 실패하면 그럼 그날 사장님 혼자 일하는 거.
아, 퇴근.
<laughs> 야, 케이스도 까야지.
이렇게, 야.
케이스가 끝날래야.
야, 케이스 까면 조립이 끝나. 아니, 다 빼놓고 하면 십 분, 야, 무슨 십 분이 걸리냐, 이게?
아, 근데 선정리도 해야 되고.
대신 내가 오 분 컷하면 어떡할래?
사장님 그날 퇴근하고 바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사장님 저 이거 진짜 십 분 컷하면 집 갑니다. 저 바로 집에 갑니다.
가. 대신에 십 분 컷 못하면 열두 시?
네.
오케이. 시작.
급할 필요 없어. 이게 천천히
야, 근데 저렇게 다 까놓고 하면 이 의미가 있어?
약간 리벤지 매치 갑니다.
일 분에 한 번씩 가서 형 담배 주세요.
형 담배 하나 주세요.
아, 양파 펴줘. 한 봉지, 한 봉지 더 있어.
하나만 빼고, 하나만 빼고.
그냥 여유. 십 분 컷 하고 바로 이거 담배 피러 나가면서 퇴근합니다. 와, 조졌다. 이거 하드베이 없다. <laughs> 아, 이거 하드베이 없으면 좀 반칙인데? 지금 몇 분입니까?
오 분 삼십 초.
오 분 삼십 초요? 쌉 녹았는데. 아, 왜 안 껴지냐. 안 돼. 안 돼. 여기서 시간 더 안 돼.
안 돼.
안 돼. 이거 왜 안 껴져? 어, 이거 케이스 약간 불량 느낌 나는데. 아, 아까 똥풀에서 시간을 너무 낭비했네. 어, 큰일 났다. 왜 안 들어가냐. 아, 진아, 나 뭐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나 오늘 집 가면 혼자 열심히 잘해야 돼.
지금 얼마나 남았어요?
끝났어, 끝났어.
끝났어요?
아, 삼십사 초 남았습니다.
네, 끝나, 거의 다 끝났어요.
또 오늘 열두 시에 퇴근하시는 거예요?
끝났어. 내가 이겼어.
아니면 철회하든지.
아니, 아니. 내가 이겼어.
노빠꾸 인생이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<laughs> 와, 진짜 끝났는데? 케이블 타이 자르면 끝인데?
끝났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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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 정도면 거의 끝난 거 아닙니까?
십 분 어림도 없어요.
어린 반푼어치도 없다.
네, 어림 반푼어치도 없어요. 네.
야, 이 새끼 어린 반에 반 풀어지도 없다.
<laughs> 야, 담배도 딱 떨어졌다.
이거 길게서 했으면 한 십오 분 했어야 됐어요.
내가 딜을 너무 페이커급으로 잡았다.
네, 잡았죠가 아니라 그냥 잡혔어요, 그냥. 십 분 전에 케이스 부신 다음에 <laughs> 아, 불량이네요 했어야 되는데.
아, 근데 뭐 사십만 원짜리 그래픽카드도 없고 뭐 하드도 안 들어가고.
형 굉장히 길다 너.
저 끝입니다.
딱 뒷판 닫을 때까지.
아니 화면 켜갖고 화면 나오는 것까지 봐야 되는 거 아닐까?
어, 그거 오 분 컷 가능해요, 근데?
<laughs> 그 사장님 이따가 오 분 컷 하셔야 되는데.
아, 아니다.
<laughs>
뒷판 닫는 것까지 하죠.
끝, 끝, 음, 끝, 끝.
끝, 끝, 끝. 십칠 분 이십일 초.
야, 이거 안 돼. 십 분 씨. 아씨, 개도. 딜 계산은 나만 잘못하지 않다. 사장님이 다음에 오 분 컷이다. 이건 빌 게이츠가 와도 오 분 컷 못합니다. 이거.
일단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게 있습니다. 파이브 미닛.
사십만 원대 오십오 분 컷이지 가능하지. 쌉 가능.
쌉가능.
사 분 사십오 초쯤 끝내고 난 그냥 자연스럽게 집으로 가는 거지.
네. 그대로 그냥 뚜껑만 닫고 나가시면 됩니다.